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때가 이르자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유월절 식사를 위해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이 식사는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역사적 사건을 기억하는 시간이었지요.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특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셨는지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두 번이나 강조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토록 이 시간을 소망하셨을까요? 이 유월절 식사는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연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새 언약을 세우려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잔을 들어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받아 너희가 나누어 마시라.
그리고 예수님은 놀라운 선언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동시에 그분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떡을 들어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나를 기념하라. 식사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여기서 예수님은 유월절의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해석하셨습니다. 이제 떡은 그분의 몸을, 포도주는 그분의 피를 상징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켰듯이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는 새 언약의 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순간에 예수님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배신의 그림자가 이 신성한 자리를 덮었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묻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중 누가 이런 일을 할까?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할 사람이 지금 이 식탁에 함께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 사람에게도 떡과 잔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자신을 팔 자에게도 자신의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신 예수님의 사랑. 성찬은 그저 기념의식이 아닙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그분의 재림을 소망하며 그분의 제자로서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우리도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에 참여한 제자들처럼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우리 중에 예수님을 배반한 적은 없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주님을 부인한 적은 없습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 떡과 그 잔은 우리가 어떤 존재이든 어떤 실패를 했든 상관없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우리에게 책임을 요구합니다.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수많은 잔을 내밉니다. 성공의 잔, 쾌락의 잔, 물질의 잔.
그러나 이 잔들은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잔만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구원을 줍니다. 우리는 어떤 잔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을 통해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이 언약은 단순히 죄 용서만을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그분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약속입니다. 고난주간 넷째 날, 우리 모두 예수님이 세우신 이 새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며 우리도 세상을 위해 우리의 몸을 내어주는 삶을 살아갑시다. 예수님의 피를 기억하며 우리도 세상을 위해 우리의 생명을 쏟아붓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제자의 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고난주간 넷째 날을 보내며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의 의미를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새 언약을 세우시기 위해 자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사랑은 배신하는 제자까지도 품으신 크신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고 때로는 유다처럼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 주님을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성찬의 떡과 잔을 허락하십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신을 내어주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며 우리의 몸도 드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피를 기억하며 우리의 생명도 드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